그러니까 박스 돌파입니다. 4월 18일 오전 7시 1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미국이 오늘은 휴장을 합니다. 미국이 오늘 18일 날을 부활절 금요일 날이기 때문에 휴장을 하거든요. 오늘 엔비디아가 급락이 나왔고요. 유나이트 헬스케어가 세게 맞았습니다. 예, 의료보험 관련 종목이죠. 예, 제가 생각하기로는요, 예, 오늘 템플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늘 과도하게 반응한다. 공포에 빠지면 너무 내려가고 탐욕에 빠지면 너무 올라간다. 예, 이 말을 잘 새겨드려야 됩니다. 예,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적 상황이나 전 세계적 상황을 보면요, 정치가 발목을 잡고 있지만은, 그러나 발목을 잡고 있지만 이건 다 풀립니다. 시간이 지나면요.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된다고요. 모든 것은 지나갑니다. 예, 대중과 반대로 행동해라. 예. 그리고요, 성공한 투자와 그러지 못한 투자가는요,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느냐의 차이입니다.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말이잖아요. 예, 강세장은 비관 속에서 태어나고 회의 속에서 자라며 낙관 속에서 성숙하고 행복 속에서 죽는다. 예, 템플턴의 가장 위대한 말씀이죠. 도로에 피가 낭자할 때 투자라. 설사 그 피가 내 피일지라도. 예, 이런 명언도 있지 않습니까? 시장은 늘 과도하게 반응합니다. 과도하게요. 그리고 감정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됩니다. 감정을요. 감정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되거든요. 예, 감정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되는 거는 자기만의 비중이라는 게 있습니다. 비중을 잘 챙기고, 예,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요, 지금 <clears throat> 금값이 사상 최대거든요. 원래 독일이 금을 갖다가 미국에다가 얼마를 맡겨놨냐면요, 3,400톤을 맡겨놨습니다. 여기 보면요, 이래 나옵니다. 예, 보면은 금을 갖다가 3,400톤을 맡겨놨는데, 예, 요번에 1,200톤을 요구합니다. 예, 미국, 프랑스, 영국의 2차 대전 냉전 때문에 독일이 이 금을 갖다가 영국, 프랑스, 독일에다가 보관했습니다. 소련의 침공 때문에 그랬죠. 예, 2012년 독일이 약 3,400톤의 절반 이상을 미국 연준에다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한 2013년도에 중앙은행이 일단 찾아왔습니다. 지금 1,200톤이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 미국한테 중앙은행한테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관세에 맞대응하기 위해 가지고요. 그러니까 지금 금값이 지금 사상 최고가를 달리고 있거든요. 금값이 오늘도 최고가로 올라갔습니다. 해외 차트 보죠. 금값이 오늘도 사상 최고가입니다. 이 상품을 보라고요. 금값이 오늘도 금값이 오늘 사상 최고가거든요. 오늘 사상 최고가를 때리면서 또 조금 조정했지만은, 예, 사상 최고가를 쳤습니다. 예, 아직까지 이 금이 아주 무섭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곡물 가격 한번 볼까요? 곡물. 예, 밀 가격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옥수수도 그렇고, 예, 식품 가격도 올라가고 있고요. 또 중요한 거는 유가가 또 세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유가도 지금 세게 올라가고 있고, 유가를 보십시오. 유가가 지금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예, 유가라든지 지금 인플레이션이 굉장하게 심하게 일어날 것입니다. 미국에서 이 돈을, 달러를 엄청나게 풀 겁니다. 자, 클린턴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부시라든지 뭐 이런 대통령이 되잖아요. 대통령이 되잖아요. 누구나 대통령이 돼요. 경제를 죽인 대통령이 없습니다. 처음에는 죽인다고 이렇게 죽이는 척합니다. 금리 지금 트럼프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의도가 뭘까요? 트럼프가 하는 의도는요, 물론 관세도 맞습니다. 관세가 아니고요, 중국과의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거보다도 지금 경제에서 금리를 인하를 시켜야 됩니다. 금리 인하. 예, 금리 인하의 명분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금리 인하를 시킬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야 됩니다. 금리 인하의 명분을요. 예, 금리 인하가 곧 됩니다. 예, 오늘은 제가 이 금리가 인하가 되니까 유가가 폭등이 나오고요. 금값이 폭등이 나오고 밀 가격이 폭등이 나옵니다. 옥수수 가격이 폭등이 나오고요. 설탕 가격도 이제 올라가네요. 바닥을 찍었습니다. 지금 인플레이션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M2가 지금요, M2는 잘 알죠? 광의적 통화, M1은 우리 통화고요. 광의적 통화가 있습니다. 이 광의적 통화가 엄청나게 풀릴 겁니다. 우리나라도 금리 인하를 앞으로 두 차례 내지 세 차례 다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대폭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제가 이야기한 말이 거의 다 맞았지 않습니까? 오늘 미국의 가장 특징이 할 만한 종목은요, 일리아 릴리입니다. 일리아 릴리. 예, 일리아 릴리를 한번 볼까요? 일리아 릴리가 가장 많이 올랐거든요. 제가 일리아 릴리를, 예, 일리아 릴리죠? 예, 일리아 릴리, 이 종목입니까? 예, 아마 이 종목일 겁니다. 일리아 릴리가, 일리아 릴리죠? 일리아 릴리 주가.
예, 오늘 이렇게 올랐습니다. 1112가 오늘 갭상승을 해버렸거든요. 예, 제가 이 종목에 관련해서, 예, 옛날에는 저 펩트론을 제가 추천했습니다. 원래 제가 펩트론을 아주 세게 추천했습니다. 예, 펩트론을 제가 엄청나게, 펩트론입니까? 펩트론인가? 잘 나가는 종목 있지 않습니까? 그 종목을 제가 이야기하고 나서 주가가 폭락이 나왔습니다. 예, 지금 그 종목은 주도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1212 참 좋은 종목이거든요. 엄청나게 갔습니다, 오늘요. 예, 그 종목이 뭐 당뇨병이라든지, 예, 이 관련되는 종목이거든요. 비만 치료제. 예, 그리고 오늘 다우 종목에는요, 가장 좋지 않은 종목이 뭐냐면요, 이 종목을 봐야 되거든요. 자, 이 종목 다우 30에서 보면요. 자, 오늘 최고 폭락이 많이 나온 종목이 이 종목입니다. 유나이트 헬스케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예, 이 종목이 오늘 22% 빠졌습니다. 예, 이 종목이 보십시오. 신저가를 깠다고요. 이 뭐라고요? 신고가 직전에서 신고가를 까버려요. 그 추세가 이 보면 이렇게 쭉 한번 흘러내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 마지막 정리를 꼭 합니다. 자, 이 다우 종목도 이렇게 하는데요. 이 종목이 보험 관련 종목이거든요. 보험입니다. 보험. 유나이트 헬스케어가 의료보험이고 원격진료보 이런 계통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유나이트 헬스케어를 한번 볼게요. 이 종목이, 예, 저는 이 종목이 폭락이 나오면 주가가 폭등이 나온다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예, 이 종목이 폭락이 나오면 주가는 폭등이 나옵니다. 예. 최대 의료보험사입니다. 최대 의료보험사라고요, 이게요. 예, 이 종목이 오늘 대폭락이 나왔습니다. 요 의료비 지급 지출 문제를 이유로 실적을 전망치를 하향했다. 예, 보라고요. 야, <clears throat> 이 의료비 때문에 미국도 지금 100세 이상 살고 이러니까, 예, 발목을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 역풍도 불고, 예, 이렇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로는요, 가장 중요한 게 앞으로는, 예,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면요, 지금 공약이 뭐냐면요, 뭐 태양광도 중요하지만 저는 그보다도 주 4일째입니다. 4일째 근무입니다. 4일째 근무. 예, 4일째 근무가 이게 가장 큽니다. 이것 때문에 아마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가 다 바뀝니다.
예, 국민의힘은 하루에 1시간씩 더 하고요. 예, 금요일 날 5시, 예, 오전에 마치는 걸로 하자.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재명이는 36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36시간에다가 아마 동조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 표로 인해 가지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확률이 거의 99.99%입니다. 야, 아마 임금 삭감은 아마 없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가장 저는 혜택이 보는 종목이 뭐라 생각하냐면요. 저는, 예, 주 4일제 근무가 되면 로봇 산업이 가장 발전한다 생각합니다. 예, 레인보우. 자, 레인보우가 요 242선을 안 닫고 갔습니다. 자, 이 마지막 뜨리가, 이 자리가 마지막 뜨리거든요. 요 마지막 뜨리고요. 마지막 여기서 한 번 더 테스트를 합니다. 원래는 여기서 이래 내려올 수도 있었습니다. 내려올 수 있었는데 이 자리를 안 깼다는 것은 엄청나게 센 종목입니다. 저는 주가를 241선을 터치하지 않고 가는 종목이 가장 센 종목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 종목은요, 시총에서 보라고요. 코스닥 시총에서 보면요, 전체 순위를 보잖아요. 예, 보면은, <clears throat> 예, 코스닥 종목에서요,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순위를 보겠습니다. 예, 보면요. <clears throat> 레인보우가 위치를 하고 있는 자리가 에코프로 BM 다음이죠. 요건 쳐죠. 하이브는 거래소지 않습니까? 그 빼면 되고요. 예, 보면요. <laughs> 뭐 에코프로 BM 요 밑에 있거든요. 레인보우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다고요. 시가총액이 5조 4천억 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10조 정도 가야 됩니다. 10조. 10조 가면은 예, 코스닥 2위 시총 자리를 차지합니다. 한 56만원 정도 되면은 예, 한 시총이 한 10조 되겠습니다. 외국인 비중이 10%고요. 약 19%입니다. 예, 저는 이 종목이 아마 <clears throat> 코스닥의 시총 2위가 된, 저번에 코스닥 2위 종목이 서울반도체였거든요. 서울반도체 보겠습니다. 자, 서울반도체가 예전에 시총 2위 할 때가 이 자리였을 겁니다. 자, 시총 2위 자리 한번 볼게요.
아마 여기가 시총 2위 자리였을 겁니다. 여긴가 여긴가 그렇고요. 그 다음에 파라다이스 옛날에 시총 2위 했거든요. 파라다이스, 예, 파라다이스 시총 2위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요. 예, 이 자리에 시총 2위를 했습니다. 지금은 밑에 쭉 쳐져 있지만은, 자, 시총 2위 종목이 보십시오. 갈 때 이리 갑니다. 한번 출발하면 과도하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가거든요. 자, 코스닥 시총 2위 종목은 이래 갑니다. 자, 어느 종목인지는 모르지만은 잘 보십시오. 잘 기억해 놔십시오. 코스닥 시총 2위 종목은 이 모양을 하고 이 종목을 이 모습을 할 겁니다. 자, 코스닥 2위 종목을 골라야 됩니다. 자, 후보를 골라야 된다고요. 코스닥 2위 종목을 고르면 역시 1에 갈 수 있는 종목을 골라야 됩니다. 서울반도체 봤지 않습니까? 자, 서울반도체 한번 볼게요. 시총 2위대요. 한번 볼게요. 자, 여기가 시총 2위입니다. 예, 이때가 시총 2위였거든요. 이 보십시오. 각도가 이렇게 무섭게 갑니다. 이 100, 보십시오. 요 241선 안 깹니다. 안 깬다고요. 자, 지금이 레인보우가 인도 위치라 생각하거든요. 예, 여기 정도 왔습니다. 이만큼 남아 있습니다. 레인보우가 그렇고요. 조금 전에 봤지 않습니까? 시총 2위 종목을 사야 된다. 코스닥의 시총 2위 종목을 될 만한 종목을 사야 됩니다. 어떤 종목인지는 잘 몰랍니다. 저도요. 한번 볼게요. 코스닥 2위 종목이 될 만한 후보를요. 한번 볼게요. 우리가 요번 기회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자, 코스닥 어제를 보니까 뭐 태양광 관련 종목들이 날라갔거든요. 예, 이런 것들은 완전 반칙이죠. 반칙입니다. 반칙. 뭐 포메탈, 예, 이런 것들이 가는 종목은 보면은 방산이 거의 다 왔습니다. 포메탈까지 간다는 것은 방산이 거의 다 왔다는 신호입니다. 예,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코스닥 2 종목이 어느 종목인가를 볼게요. 시가총액에서 예, 코스닥 2 종목을 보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시총 2위가 될 감이 아닙니다. HLB가 ROE가 별로 안 좋거든요. 에코프로도 될 만한 종목이 안 됩니다. 지금 HLB하고 레인보우하고 시총 차이가 약 한 2조 정도 차이 나거든요.
2조 정도 차이 나니까 외국인들이 아마 레인보우를 더 매집을 할 겁니다. 그래 하면은 아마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생각합니다. 이 코스닥은 주로 의료 계열이지 않습니까? 오늘 펩트론도 제가 추천 종목이었습니다. 옛날에요. 펩트론도 제가 추천 종목이었습니다. 12R12 관련 종목이었거든요. 제가 이 종목을 추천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추천했거든요. 이 종목을 아마 여기서 추천했을걸요. 여기서 추천했을 겁니다. 잘은 모르겠는데 여기서 추천해가 이렇게 꼬라박아 버렸거든요. 펩트론을. 예, 지금 펩트론 살 시간이 아닙니다. 사면 안 됩니다. 물립니다. 100% 물립니다. 예, 이 종목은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요. 오늘 12R12가 마지막으로 가는, 오늘 크게 갔거든요. 예. 오늘 금값이 사상 최고가를 때리고요. 유가가 사상 최고가를 때리기 직전이고요. 예, 지금 장은 엄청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 관련 종목들은 될 수 있으면 사지 마십시오. 예, 그런 실력 있는 사람들, 이 시간이 많은 사람들, 예, 기술이 있는 사람들이 사야 됩니다. 예, 그리고요. 예, 제가 예상하기로는 가장 시진핑하고 트럼프하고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번 만납니다. 만나서 새로운 대화를, 거리를 찾고 아마 서로서로 지금 강대강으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 예, 조금 더 유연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나라한테는 지금 현재 나쁜 국민으로 전환되고 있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은 예, 종목은 뭐 제가 막 크게 뭐 이야기 안 해도 어제 제가 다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일단 고배당주에다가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이라든지 HD현대중공업이라든지 한국조선해양이라든지 마린엔진이라든지 대아 ETI를 <clears throat> 앞으로 GTX라든지 이 노선들을 갖다가 대통령 선거를 해버리면 더 확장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아 ETI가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진짜 정책 관련 종목이지 않습니까? 대아 ETI 같은 경우요. 대아 ETI 이 종목은 정책 관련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대아 ETI에 대해서, 예, 제가 대아 ETI를 여기서 이야기했죠. 여기서 이야기했습니다. 이날요. 이날 이야기했거든요. 이 컵의 손잡이를 다 완벽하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자, 이 자리를 돌파가 놓았거든요. 이 컵의 손잡이가 놓았거든요. 예, 컵의 손잡이. 자, 이 컵의 손잡이가 놓았지 않습니까? 이 컵의 손잡이를 완벽하게 돌파 놓았거든요. 이런 것들은 대아 ETI는 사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보면 주봉을 보면 얼마나 같거든요. 이게 옵니다. 이게 나옵니다. 이게 나옵니다. 요번에요. 요번에 이게 나옵니다. 대아 ETI.
예, 아마 이 종목이 DITI가 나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후보입니다, 후보. 예, 그 다음 종목으로요. 여름철이 다가오니까 빙그레를 사야 되거든요. 빙그레. 오늘 같은 날 뭐 올라가지 않나 잘 모릅니다. 빙그레. 그 다음에요. 레인보우 사야 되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상당히 좋죠. 예, 그 다음 종목, 뭐, 크게 뭐 종목은 뭐 미래에셋증권이나 삼성증권이나요. 예, 삼성증권에 악재가 나왔잖아요. 악재 나왔거든요. 삼성증권 악재 떼었거든요. 오늘 미국 시장이 안 열리니까, 예, 오늘이 마지막 투매입니다. 오늘 마지막 투매가 나옵니다. 대신증권, 예, 오늘 대신증권, 교보증권, 예, 오늘 증권주들이 오늘 마지막 세일을 할 겁니다. 교보증권, 대신증권, 오늘 마지막 오늘 주식을 다게 세일을 한, 아이고야, 대신증권 오늘 엄청 올라갔네요. 이 종목 보면 속이 쓰리죠. 지금 17,900원, 17,000, 이 사상 저가입니다. 배당을 갖다가 12,000원 줬거든요. 아, 1,200원 줬습니다. 아, 이 종목 보면 속이 쓰립니다. 대신증권 우를 보면요. 아, 예, 그러나 우리가, 실패를 두 번 하면 실력이 된다 하더라고요. 누가요? 예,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실패를 두 번 하면요. 자, 한 번 실수는 괜찮습니다. 한 번 실수는 실수거든요. 실수입니다. 하지만 두 번 실수는요. 두 번 실수는 실력이 됩니다. 실력. 예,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이거 누가 이야기했냐면요. 기태도라는 분이 이야기했습니다. 기태도. 예, 기태도라는 분이 이야기했습니다. 예, 한 번 실수는 실수이지만, 한 번 실수는 실수이지만, 예, 하지만 두 번 실수는 실력이 됩니다. 기태도라는 분이 이야기했습니다. 기태도요. 예, 이 기태도라는 분이 이야기했거든요. 한 번 실수는 실수이지만, 하지만 두 번 실수는 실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항상 사람은 실수를 할 수 있지만은 두 번은 실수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우리가 완벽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예, 저는 앞으로 올해 목표가 뭐냐면요. 예, 구독자 수가 한 10,000명 정도가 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예, 목표를 크게 잡으라 했지 않습니까? 목표를 크게 잡으라 했거든요. 예, 목표를 크게 잡아라. 예, 크게 잡아라. 예, 그렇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저는 목표를 아주 크게 잡습니다. 저 그릇은 1000명밖에 안 되지만은 올해 목표는요, 구독자 수를 10,000명으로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예, 제가 코스닥 이 종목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가를 잘 기억하십시오. 제가 대신증권을 이야기했고요. 펩트론도 저 종목입니다. 원래요. 펩트론도 올라가기 직전에요. 제가 다 이야기한 종목입니다. 이 종목요. 이 종목을 제가 이야기를 여기서 했을 겁니다. 여기서. 어디죠? 펩트론을 아마 여기서 이야기했을 겁니다. 여기서, 여긴가? 여기서 이야기했을 겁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쭉 이야기가 이렇게 올라가다 내려 꼬라 박아버렸거든요. 이 꼬라 박고 난 다음에 이게 나옵니다. 이거를 잘 봐요. 근데 제약주들은 믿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제약주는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은 빨리 손을 떼버렸습니다. 저는 실적이 안 오는 종목은 절대로 만지지 않습니다. 자, 저는 실적이 나오지 않는 종목은, 실적이 안 좋은 종목은요, 아무리 좋아도, 차트가 좋아도 안 만집니다. 예, 저는 실적이 아무리 좋아도 차트가 아무리 좋아도 안 만집니다. 예, 그 다음에 펀더멘탈이 좋지 않은 종목은 절대로 만지지 않습니다. 펀더멘탈이 되지 않는 종목은 아예 근처도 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 실적이 나빠질 종목은 추천 잘 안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한 종목들은 얼마나 잘 갑니까? 제가 최근에 가장 이야기 많이 한 종목이 현대엘베잖아요. 현대엘베요. 요즘은 이야기하지 않지 않습니까? 현대엘베를 어디서 이야기했습니까? 여기서 이야기했잖아요. 여기서 이야기했을걸요. 현대엘베를 아마 여기서 이야기했을걸요. 여기서 이야기했을 겁니다. 아마요. 잘은 모르겠는데. 현대엘베를 여기서 이야기했습니다. 현대엘베를요. 현대엘리베이터를 여기서 이야기했습니다. 예, 뭐냐면 이 종목은 고배당이거든요. 고배당. 고배당 종목입니다. 저는 이 종목을 그래서 추천했고요. 뭐 정치 관련 종목이 아닙니다. 저는 고배당 종목으로 이야기했고요. 대신증권 우도, 제가 대신증권 우도요. 뭐냐면 고배당 종목으로 추천했습니다. 다른 거는 없잖아요. 제가 이야기하는 게, 그 다음 앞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코스닥의 시총이 이 종목을 뽑아내야 됩니다. 코스닥 시총이 이 종목이 앞으로는 어떤 종목이 되는가, 그걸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 종목에다가 이번에는 돈을 걸어야 됩니다. 제가 이야기했죠. 오늘이 주가의 마지막 대박연 세일입니다. 대박연 세일 하니까 오늘 잘 골라하십시오. 오늘은 주식을 대박연 세일하는 마지막 날입니다. 제가 주식이 4월 20일 날 주가가 이제부터 간다, 간다 했지 않습니까? 제가 이 말을 주가가 4월 20일에 간다고 작년부터 제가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작년부터 이야기했죠. 작년부터요. 작년 11월 달부터 이야기했을 겁니다. 4월 달, 4월 20일 정도 되면은 미국 주식은 4월 20일까지는 주가가 폭락이 나온다. 그 다음부터는 폭등이 나온다. 제가 그렇게 해놨습니다. 저 앞에 이야기를 엄청나게 많이 해놨잖아요. 저 거짓말, 저 앞에 유튜브를 만들었는데 거짓말 할 일이 없지 않습니까?
예, 제가 날짜는 아주 잘 맞춥니다. 날짜를 진짜 잘 맞춥니다. 날짜는요. 제가 날짜만큼은 정말 잘 맞춥니다. 미리미리 맞추거든요. 예, 미리미리 맞춥니다. 예, 이날도 제가 맞췄잖아요. 이날도 제가 바닥에 알았고요. 이날이 언제죠? <clears throat> 이날도 거의 맞췄고요. 자, 23년도, 여기 11월 달인가? 아, 여기죠, 여기. 예, 저 잘 맞춥니다. 날짜는 잘 맞춥니다. 날짜는 완벽하게 잘 맞춥니다. 예, 정말 정말 잘 맞춥니다. 제가요. 예, 23년도입니까? 23년도 11월 달, 11월 1일이 주가 바닥이거든요. 한번 볼까요? 업종지수 한번 볼까요? 제가 11월 1일 날, 23년도 11월 1일 날, 한번 볼게요. 23년도 11월 1일 날, 예, 제가 이날이 주가 바닥이 나온다 했거든요. 23년도 11월 1일 날. 자, 23년도가 여기인가? 23년도가 요 날이거든요. 요 날이거든요. 요 날요. 요 날입니다. 요 날이거든요. 요 날 제가 뭘 했냐면요. 여기서 제가 인버스를 샀습니다. 여기서 인버스를 샀거든요. 여기서 인버스를 사가, 여기서 인버스를 청산시켰습니다. 여기서 코덱스 인버스를 사가지고 청산시키고요. 여기서 이렇게 쭉 갔습니다. 예, 그러고 제가 이날이, 자, 4월 17일 날, 이날이죠. 4월 7일 날, 미국이 4월 7일 날이 주가 바닥이 나온다. 거의 바닥일 것이다. 우리나라는 4월 7일이 주가 바닥이 나온다. 그러나 조금 더 올라가지만 4월 20일이 되면 주가 바닥이 나올 것이다. 예, 그런 이야기 했거든요. 아마 4월 20일 날 주가 대바닥이 나온다. 근데 우리나라 주식은 전 세계에서 가장 세다. 전 세계에서 가장 센 나라가 대한민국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대통령 선거도 있고요. 새로운 희망이 걸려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앞으로도 크게 발전을 할 것이며 앞으로 우리나라가 모든 나라를 이끌어갈 나라로 생각됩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이라든지 너무 비관론적으로 살지 마십시오. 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